왜 까치복인지 모르겠네. 까치를 닮아서 까치복인가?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웬만한 복어 식당에서 먹는 급의 비주얼 아닙니까? 와, 진짜 이건 하나의 요리가 됐습니다. 야, 여러분 요거 이거 물건이네. 맛있네. 여러분, 복어 하면은 굉장히 고급 식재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복어를 이제는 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많은 복어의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까치복으로 준비를 했고요. 왜 까치복인지 모르겠네. 까치를 닮아서 까치복인가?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삼천포 수산이란 곳입니다. 복어 전문 요리사분께서 독성을 다 제거한 다음에 깨끗하게 진공 포장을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안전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복어는 흐르는 물에 두세 시간 정도 담가 놓은 상태고요. 복어는 손질할 때 손에 묻으면 냄새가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이런 장갑을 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 손질이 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뭐 할 건 없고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기만 하겠습니다. 안쪽에 배꼽살이 있긴 한데 요거는 그냥 안 빼고 그대로 할게요. 요거를 갈비살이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요 꼬리는 깔끔하게 제거를 해줄게요. 꼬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펼쳐서 말린 다음에 히레사케용으로 손질을 보통 하죠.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양이 생각보다 훨씬 많아 보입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복어집 가서 한 삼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찬물에 다시마를 한 시간 정도 담아 놓은 다시물입니다. 굉장히 막 걸쭉합니다. 육수가. 콩나물이랑 미나리 같은 야채를 미리 손질을 해놨고요. 육수를 내기 위한 무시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복어를 넣어보겠습니다. 뜨끈한 탕에 들어가가 몸 좀 지지세요, 우리 까치복 형님들. 아 참, 이거 하기 전에 원래 복어를 살짝 한번 데쳐야 되는데 불순물 빼려고. 복어가 오백 그램에 만 삼천구백 원인데 저는 일 킬로그램예요. 일 킬로그램. 복질이라고 하면은 그게 일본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순 우리말로는 복어 맑은 탕이라고 하면 된다고 합니다. 복어 맑은 탕은 위에 있는 불순물을 계속 걷어내는 작업을 해줘야 되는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요리예요, 여러분. 매콤함을 위해서 청양고추를 좀 넉넉하게 넣어줄게요. 콩나물은 일자 콩나물이고 요 대가리를 다 뗐습니다. 탕이 익는 동안 이제 복어 지느러미 줄을 만들 건데 생지느러미를 손질해서 말리면 요런 식으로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또 이거를 그냥 만들면 안 되고 한번 후라이팬에 볶아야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자리도 없고 하니까 요거를 불에다가 직화로 이렇게 싹 튀겨서 익혀줄게요. 요러면은 복어 지느러미의 풍미가 한층 업그레이드 된다 하더라고요. 복어 지느러미주를 만들려고 준비한 술입니다. 약간 뭐 정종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뭐 샴페인이가 뭐고. 보통 술을 데워 먹는다고 하면 중탕으로 데워 먹는 게 정석이잖아요. 복어 지느러미주는 불에다가 바로 끓이는 게 특징이에요. 끓기 직전 구십 도까지 끓이면 되거든요. 아따 마 요것도 끓이고 요것도 끓이고 뭐 할 일이 와 이리 많노. 근데 이거 솔직히 소금만 넣어도 그냥 맛있을 것 같아요. 간마늘 안 넣어야 하신데 간마늘 완전 맑은 국을 하려면 마늘도 안 넣긴 하거든요. 완전 맑은 국. 요래가 이제 요 위에 미나리 싹 올려주면 솔직히 이 정도면 진짜 웬만한 복어 식당에서 먹는 급의 비주얼 아닙니까? 표고는 원래 복어탕에 잘 안 들어갔는데 그냥 예뻐라고 오늘 좀 그냥 가져와 봤어요. 자, 술이 뜨거울 때 요 전용 잔에다가 싹 부어준 다음에 아까 전에 요 구워놓은 지느러미를 푹 담가주고 여기다가 딱 불을 붙이면 붙어야 되는데 왜 안 붙노?
<laughs> 안 되네요. <laughs> 실패. 원래는 이 꼬리를 불로 태워가지고 좀 풍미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술이 엄청 뜨거우니까 이렇게 담가가면서 우려내도록 할게요. 복어 지느러미 주의 비주얼입니다. 하, 뭔가 좀 고급져 보이지 않습니까? 요 탕도 다 익었고 술도 완성됐고 이제 시원하게 한잔 해봅시다. 복어 지느러미 주 한잔 합시다. 똑딱. 말린 생선을 술에 넣어서 먹는 느낌? 복어도 말린 생선인가? 아, 약간 복어의 비린내가 있긴 있는데 그거를 술의 알코올이 좀 커버를 해줍니다. 물론 복어도 맛있는데 나는 복어탕에 이 콩나물이 더 맛있더라고. 보통 복어집 가면 간장 식초에다가 겨자 넣어서 먹죠. <clears throat> 식초가 목에 확 들어왔어. 아... 술 먹지도 않았는데 해장물도 다 됐어 지금. <laughs> 아, 근데 복어도 있으니까 복어도 먹어봅시다 이제. 여러분도 막 뜨끈뜨끈한 복어 맑은 탕 한 사리 하십시오. 야, 요게 요게 막 진국이지 진국이. 간장 요거 싹 찍어가. 음, 고급 캔참치 먹는 느낌인데 진짜 비싼 캔참치 느낌. 아, 그리고 이건 껍질 부분인데 엄청 야들야들 쫀득쫀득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음? <laughs> 아니, 가시를 제거 안 했네. 껍질 입에 넣었는데 가시가 막 씹혀가지고 이거 식감이 너무 별로다. 복어를 가시를 칼로 다 긁어서 손질을 한 다음에 끓이는 게 정석인데 그냥 있는 그대로 해동만 해서 먹으면 돼요 라고 써있길래 그냥 했는데 하, 좀 아쉽네. 개인 취향이긴 하겠지만 사실 저는 복어탕 먹을 때 국물을 더 좋아해요. 하, 이 국물이 진짜 맛있다 아닙니까? 아... 꼬리 쪽은 가시가 없어요 하시는데, 아, 그럼 꼬리 하나 먹어볼까요? 꼬리살은 가시도 없는 대신에 살도 별로 없지 않나 라고 생각했는데 얘 왜 이렇게 살이 두꺼워? 꼬리살 치고 막 두툼합니다 얘가. 음, 야들야들한 뜨끈한 복어 맑은 탕에 뜨끈한 술을 먹으니까 막 몸 속에서부터 열기가 막 확 올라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잔합시다. 똑딱. 아, 아귀랑 비슷한 질감인가요 하시는데 아귀보다는 조금 덜 야들야들해요. 버섯 한번 먹어봅시다 하시는데 얘는 데코레이션용이긴 한데 보통 일식집 가면은 오뎅탕 같은데 요런 거 좀 들어가 있지 않나요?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 간장 한번 내보려고. <laughs> 육수가 엄청 배어있을 거예요. 간장만 살짝 찍어서.
음, 음, 복어보다 더 맛있는데? 음. 진짜 국내산 표고 엄청 좋은 걸로 샀는데 와, 비싼 값 하네. 표고 먹어주세요 한 사람 누굽니까? 빨리 나오십시오. 아우, 칭찬합니다. 아니, 이 데코레이션이 이 메인 요리보다 더 맛있으면 안 되잖아. 여기서 또 요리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보통 복어 요리는 코스로 나온다 아닙니까? 대구에서 유명한 복불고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뭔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요 냄비에다가 복어 맑은 탕을 뭐 좀 덜어놓고 여다가 여다가 딱 불키가 올려놓읍시다. 고체 연료도 쓰고 막 대길이 많이 발전했다. 복불고기 막 별거 있나? 일단은 요 냄비에다가 딱 다 옮겨줄게요. 콩나물 포함해서. 복어 불고기 양념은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레시피는 지금 밑에 하단에 자막으로 깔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양념만 넣고 버무려서 볶아주면 끝이에요. 살살 볶아주면 막 그게 막 복불고기입니다, 여러분. 요래가 통깨를 설설설. 참기름을 깜빡했네, 제일 중요한. 와, 진짜 이건 하나의 요리가 됐습니다. 미나리 넣으니까 때깔부터 달라지네. 과연 이 양념발로 더 맛이 한층 업그레이드 됐을지. 아, 훨씬 맛있다. 훨씬 맛있어. 와, 요 양념을 푹 찍어가지고 미나리 살짝 곁들이가. 음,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복어 맑은 탕에 복어 불고기에 복어 지느러미주에 오늘 막 복어 풀코스네, 풀코스. <laughs> 아, 한잔합시다. 똑딱. 아, 술이 막 싹 내 온몸에 있는 핏줄로 이렇게 쫙 퍼져나가는 느낌이 듭니다. 여름 영어 이거 물건이네. 맛있네. 자, 여러분, 오늘은 온라인에서 까치복을 주문해서 복어 맑은탕 그리고 복불고기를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아우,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물론 요리사의 역량에 따라 많이 맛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참고하시고요. 근데 크게만 난이도가 어려운 요리는 아니기 때문에 제 영상 보고 따라만 만드셔도 뭐 평타 이상은 갈 겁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곁들여 먹었던 요 복어 지느러미주, 하, 요거 향도 독특하고 굉장히 좋네요. 어쨌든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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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막 이 차 갑시다. 이 차는 소통 방송 준비됐습니다.